친구는 조금 좋은 선물. 이 등부터 꼴등까지는 다 똑같아요. 네. 준비됐나요? 뒤에 있는 친구 뛰쳐가면 안 돼. 뛰어가면 안 돼. 뒤에는 안 돼. 일곱 살까지만 가는 거야. 일곱 살까지만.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까지만. 어, 우리 가족 되시는 분들은 빨리 촬영하시려면 저 문 밖으로 빨리 나가세요. 예, 저 촬영, 촬영하신 분들은 어디, 어디 계시는 거예요? 예. 자, 문 밖으로, 문 밖으로. 아이고. 요게 또 추억이거든요. 예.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죠. <laughs> 여섯 살, 아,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우리 친구들은 어, 본인들 주인한테 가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엄마 아빠한테 따라가는 거예요. 갑니다. 준비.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에이, 반칙하면 땡이야. <laughs> 야, 정말 해맑게 웃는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또 우리 어, 서울대학교 약학대학을 짊어지고 갈 주역들이기도 합니다. 자, 준비! 준비! 호각을 불면 출발이야. 알겠죠? 옆에 있는 친구랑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 준비! 절대 뛰면서 싸우고 그러면 안 돼. 알았지? 어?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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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준비! 뛰어가다가 저 앞에 있는 엄마 아빠한테 가는 거야. 알았죠? 자, 준비! 자, 갑니다! 준비! 야, 누가 일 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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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네네네. 그 선물 다 똑같으니까 그냥 다 똑같은 거 주세요. <laughs> 자, 그 다른 게 없어. 근데 이제부터는 좀 다른 게 있어. 어? 이제부터 다른 게 있어요. 자, 여덟 살이에요, 여덟 살? 여덟 살, 아홉 살. 오케이, 여덟 살, 아홉 살. 자, 일 등 하는 친구한테만 문상 갑니다. 문상. 오호! 문화상품권을 요즘, 예, 어린 친구들이 문상이라고 줄여서 얘기를 합니다. 예, 벌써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얘들이. 자, 갑니다. 준비! 다른 친구들은 어떤 선물 주냐면요, 과자 선물 세트를 주고요. 일 등 하는 한 친구만 문상 한 장 갑니다. 갑니다. 준비! 준비! 어, 이 친구는 뭐 거의 뭐 올림픽 나가는 수준이에요, 지금. 자세가. 어? 어, 좋습니다. 준비! 자, 아홉 살이냐, 여덟 살이냐! 자, 괜찮아. 끝까지 달리는 거야. 끝까지, 끝까지. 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오케이. 자, 열 살 선수, 열 살. 오, 예, 열한 살. 오케이. 준비. 준비. 오, 이 친구는 뭐 거의 땅 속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자, 준비! 준비! 아, 예, 예, 예. 이제 나이가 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예, 집착이 심합니다. 자, 준비!
가운데로 달려가는 게 아니라 본인 자리로만 앞으로 쭉 달려가는 거예요. 알았죠? 네. 준비! 야, 일 등! 어허. 이제 거의 질풍노도의 시기에 있는 친구들입니다. 네. 잘 안 나오는데 나왔어요. 네, 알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친구들한테는 문상 하나 주면 화냅니다. 네, 두 장 갑니다. 네, 일 등 두 장 갑니다. 일 등 두 장. 준비! 레디! 에헤헤헤헤 에헤, 욕심이 앞서면 안 돼. 준비! 에헤. 중앙으로 뛰어가지 말고 본인 자리로만 그대로 달려갑니다. 본인 자리 앞으로 일직선으로 준비! 에헤, 저 뒤로 돌아. 예, 뒤로 돌아. 예, 뒤로 돌으세요. 뒤로 돌아. 예. 자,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준비! 넘어져도, 넘어져도, 예. 넘어져도 이 친구들은 절대 울지 않을 겁니다. 준비! 자, 우리, 어, 손자, 손녀를 뛰는 걸 보셨죠? 예, 오랜만에 우리 동문 여러분들도, 예, 뛰어봅니다. 그래서 연령대별로 끊겠습니다. 일 등 하신 분께는 이제 선물이 좀 커집니다. 네. 어, 좋은 선물은 알아서 우리 챙겨주세요. 먼저, 먼저, 어, 선배님들은 맨 마지막에 하시죠. 예, 선배님 제일 마-, 선배님 맨 마지막에. 오십 대 중반 나와세요. 중반부터 후반까지. 아, 죄송합니다. 오십 대 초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오십 대 초반. 예, 오십 대 초반. 오십 대 초반.